지난 2013년 서울시가 지금의 도시재생사업과 유사한 휴먼타운 사업을 진행했었는데요. 초기 기대와 달리 투자는 중단됐고 규제는 남아 주민들의 원성을 사고 있습니다. 보도에 신승훈 기자입니다.
마포구 연남동 239-1번지 일대입니다. 서울시는 지난 2013년 이 일대 1320세대를 지구 단위로 묶어 저층 주거 환경을 보존하는 휴먼타운 지구를 조성했습니다. 초기엔 커뮤니티 시설과 전선 지중화, 보안 등이 설치됐지만 2014년 이후 투자는 뚝 끊겼습니다. 문제는 규제가 그대로 남아있다는 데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을 기준으로 오른쪽 뒤편은 2종 일반 주거지역, 그리고 앞과 양쪽 옆은 주거환경관리사업지구, 이른바 휴먼타운에 속합니다. 이 두 지역의 다른 점 중 하나는 술을 팔 수 있는 일반 음식점의 허용 여부입니다. 또한 주택을 증개축하는 데도 제약이 따르며 구간별로 들어설 수 있는 업종도 정해져 있습니다. 주거 환경을 보존하기 위한 조치였지만 경의선 숲길공원 조성 이후 주변이 상업화되면서 주거 환경 보존은 이미 퇴색됐다는 지적입니다.
들어올 업종이 못 들어오는 거예요, 실제. 다양한 어떤 외국의 사례처럼 이렇게 세느강변에 뭐가 있듯이 뭐가 있듯이 그런 레스토랑이나 카페나 이런 다양한 시설들이 들어와줘야 되는데 여기는 들어올 업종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못 들어오니까 슬럼화돼 가고 있는 거예요.
비상대책위원회는 지난해 주민 350여 명의 동의서를 받아 서울시에 구역 해제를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는 도시계획상 구역 해제는 사실상 어렵다는 답변을 해왔습니다. 다만 마포구청이 지구단위 계획 재정비를 통해 규제를 완화하는 방안을 제시했지만 세부 계획은 아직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사전 타당성 심의를 받아가지고 재정비 여부에 대해서 사전 결정이 나야 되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재정비를 해도 좋다, 어떤 그런 의견이 제시가 되면 저희가 지구단위 계획 재정비 용역을 실시하게 됩니다.
오세훈 전 시장이 시작한 휴먼타운 사업. 박원순 시장 취임 이후에 마을 공동체 복원 사업으로 이름이 바뀌면서 기존에 진행된 사업들에 대한 지원이나 투자는 중단됐습니다. 때문에 휴먼타운 사업 지역에선 구역 해제나 지원 확대 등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신승훈입니다.